게이밍 기어 채널 홈타건.
반갑습니다. 홈타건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문의를 많이 주셨던 드림머신사의 dm1fps, 디엠원 프로, dm1mini 제품들을 언박싱해 보려고 합니다. 맨날 혼자 뜯었는데 이 제품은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셨기 때문에 같이 개봉하는 기분으로 뜯겠습니다. 일 차적인 구매이고 많이 찾아주신다면 물량을 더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입 방법, 가격 등은 제일 뒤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하나씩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dm1fps 블리자드 화이트입니다. 이게 웃긴 게 개봉실이 없어요. <laughs> 저도 놀랬는데 개봉실이 없습니다. 네, 피트에, 피트에 비닐 붙어있는 부분이랑, 어, 소프트웨어, 그리고 뭐 청소 주의사항 등 간단하게 되어 있고, 음, 이 블리자드 화이트입니다. 여분 피트 하나 들어있고요. 어, 코팅, 어, 코팅 상당히 좋은데요. 무게도 가볍고 클릭 구분감이 상당히 좋고요. 그립도 나쁘진 않은데 너무 벌어지지 않았나. 하단부가 좀 넓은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일단 저도 이게 하단부가 넓어서 센세이 옵티컬을 안 썼는데, 네, 일단 계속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오션블루. 일단 깔별로 하나씩 준비했는데 이게 코팅, 코팅이 틀려서 이제 어느 거를 선호할지 몰라서 일단 깔별로 준비해 봤습니다. 저는 부드러운 코팅보다 이렇게 유광 처리되었고 손을 꽉 잡아주는 코팅을 좋아하는데, 음, 나쁘지 않네요. 어, 요거는 노이어예요, 노이어. 어, 이 친구도 블리자드 화이트랑 비슷한데 크게 다른 점은 못 느끼겠어요. 그냥 색깔만 틀린 것 같아요. 또 이어받고 이번에는 블러드 레드. 블러드 레드입니다. 어, 코팅 되게 좋아요. 어, 코팅이 되게 좋네요. 어, 오션 블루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더 착 달라붙어주는 이상한, 음, 코팅이 미세하게 틀린 것 같습니다. 어, 코팅, 블러드 레드 코팅 되게 좋네요. 아, 그 다음은 dm1pros S. 좀 뻑뻑하네요. 에프피에스보다 코드가 좀 뻑뻑하고 그냥, 음, 클릭압이 좀 틀린 것 같은데 잠시만요. 어, 클릭압이 프로 S가 더 가벼운 것 같아요. 미세하게 살짝 더 가벼워요. 동일하게 여분 피트 하나 들어있고 설명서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따로 주문한 미니인데요. 저는 에프 구 점 오라 손이 작아서 미니가 잘 맞아주길 바랍니다. 음, 피트, 피트 들어있고 설명서 똑같이 되어 있고 그립이 상당히 궁금한데 얘는 선이 고무네요. 케이블이 고무고 보시기에도 사이즈가 작은 걸 확인할 수 있으시죠?
아, 미니 마음에 들긴 하는데 클릭압이 조금 아쉽네요. 거의 조이 에프케이 정도? 그 정도 클릭압이에요. 비슷한 쉘들을 찾아서 나열해 봤는데 거의 천하제일 대칭 마우스 라인업을 보는 것 같네요. 마지막으로 구매 방법 알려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마존에서 구매 가능하면 먼저 dm1 fps 색상별로 블리자드 화이트와 노이어는 육천구백팔십팔 엔, 오션블루 블러드 레드는 육천팔백팔십 엔, 팔 엔 정도 차이나고 하나로 칠만 원 정도 되겠네요. dm1 프로 S는 크로스 블랙은 품절로 구매 불가능하고 매트 블랙 구매 가능하며 오천칠백사십 엔으로 하나로 오만 팔천 원 정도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dm3 mini는 오천십 엔, 하나로 오만 천 원 정도이며 저는 정신건강을 위해서 원모어라는 구매 대행을 통해서 구매했습니다. 배송비와 구매 대행 수수료 추가금 있고 저의 경우 관세는 따로 부과될 것 같습니다. 첫눈보다 반가운 디엠 시리즈 개봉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